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짧은 이야기 하나 있습니다. 어릴 적에 가까웠던 두 친구가 어른이 되어서 서로 다른 길을 갔습니다. 한 사람은 소탈한 수도사가, 또 한 사람은 왕을 섬기는 부유하고 힘있는 고관이 되었습니다. 여러 해 뒤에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회포를 나누는 사이 살찐 몸에 화려한 예복을 걸친 고관이 생각을 해보니 마른 몸에 허름한 옷을 걸친 수도사가 불쌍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줄 셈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복에 자네가 왕의 비위를 맞추는 법을 배울 수 있다면 맨밥에 찬 하나로 살지 않아도 되는데. 그 말을 들은 수도사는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자네가 맨밥에 찬 하나로 사는 법을 배울 수 있다면 왕의 비위를 맞추며 살지 않아도 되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하죠. 자, 돈 얘기입니다. 돈은 사람이 만들어낸 이 복잡한 세상을 헤쳐나갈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수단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든지 인정을 하죠. 돈이라는 것은 사람이 만들어낸 이 복잡한 힘든 이 세상을 헤쳐나갈 가장 강력한 무기 또 수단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너무나도 많죠. 그 중에서 가장 값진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자유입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값진 것, 바로 자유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벌고 재산을 불리려는 이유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선택이 꼭 돈과 관련하지는 않지만 모든 것이 돈하고 연결된 건 아니죠. 그러나 이 돈의 비중, 이것은 어마어마합니다. 누구든지 인정할 것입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이 선택이 꼭 돈과 관련하진 않지만 인생을 살면서 돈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또 살면 살수록 나이가 들어갈수록 명확히 알게 됩니다. 수입 대비해서 항상 말씀드립니다. 절약을 해서 투자를 하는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은 더욱 커집니다. 우리가 현재 실행 중인 주식 투자는 부를 쌓는 매우 강력한 수단이에요.
부를 쌓는 방법에 있어서 주식 투자를 따라올 수익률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것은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증거를 대면서 말씀을 드려와서 여러분들도 인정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투자한 지 이제 일, 이 년, 길어야 사, 오 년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아직 본인이 확신을 아직 못해서 그렇지 앞으로 더욱 시간이 흐르게 되면 주식 투자는 부를 쌓는 매우 강력한 수단이라는 것을 본인이 인정할 것입니다. 부를 쌓는 방법이 있어서 주식 투자 따라올 수익률이 없어요. 그러나 주식 투자의 단점 알고들 계시죠? 특히 지난달에 다 경험했죠? 또 이십이 년도에 경험을 했죠. 또 이천이십 년도 봄에 코로나 때 또 경험했죠. 내가 매수한 주식이 어느 날 반토막이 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정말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결심을 하고 투자를 시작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일이 지극히 정상이고 자주 생기는 일입니다. 이번에 경험했죠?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 그 하락을 신경 쓰지 말고 꾸준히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주식을 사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동하기는 말이 그렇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야, 이렇게 떨어졌다가 바닥치고 올라왔어. 다음에 또 떨어지게 되면, 다음에 하락장이 오면, 다음에 폭락을 하게 되면 그때는 내가 용기를 내야지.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그런 생각을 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렇게 투자 생활하면서 어떤 정보를 얻게 됐어요. 또 무슨 좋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 나만 그렇게 생각하고 나만 그 정보를 얻은 건지 알고 있어. 아니에요. 내가 그 정보를 얻었죠? 이미 온 세상에 다 퍼졌어요. 모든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그런 생각했죠? 나만 생각한 게 아니에요. 투자자들이 다 생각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더 사들여야 되지만 막상 그렇게 폭락을 하면 그렇게 행동하는 거 생각보다 아주 어렵습니다. 투자자들은 여기저기서 아우성들이죠. 주가 떨어져 보세요. 막 난리예요, 다들. 또 경제, 증권 관련 이 언론 매체들 경기 침체가 온다느니 폭락장이 온다느니 매도를 외쳐댈 것입니다.
주가 하락이 언제 일어날지, 언제 올지 주가의 앞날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하고 박사 이상이더라도 수십 년의 경력이 있어도 주가의 앞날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할수록 공포에 떨면서 오히려 비싸게 산 주식, 내가 그동안 잘 보유했던 주식 팔아버려요. 또 무서워서 더 이상 매수를 멈췄다가 주가가 바닥을 친 후 급상승을 하게 되면 아, 그때 살걸. 아니면 조금 매수한 사람은 아, 더 살걸. 그렇죠? 그러면서 항상 후회를 합니다. 이것은 계속 반복이 돼요. 앞으로 사월 팔일 바닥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른다 그랬죠? 주가의 앞날. 일단 현재로서는 사월 팔일 바닥을 친 후에 지금 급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야, 그때 살걸. 제일 무서울 때예요. 사월 팔일이 제일 바닥이었어요. 그때가 제일 공포가 심할 때예요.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바닥이 가장 공포가 심할 때입니다. 근데 그것을 용기 내서 이 돈을, 내 이 귀한 돈을 주식을 매수해요. 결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바닥치고 올라오게 되면 아, 그때 살걸. 아니면 조금 매수한 사람은 아이고, 더 살걸. 앞으로도 이것은 계속 반복될 겁니다. 생각을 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주식투자. 항상 간단하게 하자 그러죠. 어떻게 하죠? 우리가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빅테크, 반도체 이런 대표적인 이 대부 종목을 돈 생기면 계속 사서 모으는 거예요. 돈이 필요할 때 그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언제 팔아요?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항상 말씀드리죠. 본인만 알아요. 언제 돈이 필요한지 나만 알거든요. 그게 주식 투자의 올바른 방법이에요. 정석이에요. 주식 투자의 정석, 뭐 수학의 정석 책처럼 계속 사모았다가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 살아가다 목전이 필요할 때, 노후에 생활비 쓸 때 그때 팔아버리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하고 명백한 이 사실을 막상 주가가 하락을 하는 시장 분위기에서는 웬만해서는 용기를 낼 수 있는 투자자들은 결코 흔치가 않습니다.